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연락 끊겼나?
뭐.
오빠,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연락 좀 받아.
아, 연락 좀 그만해. 폰 뜨거워. 씨.
어.
오빠가 연락이 안 되니까 그렇지. 돈 갚으라고 연락 왔어. 돈 갚을 수 있어?
갚겠어.
아, 몰라. 네 명의로 대출 받은 거니까 네가 갚아.
세상에.
와우.
저런, 이럴 줄 알았어.
아,
저건 고의로 그냥 그렇게 했구나.
음.
너무하네.
의도한 거예요.
그리고 좋은 말 할 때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.
그 인간 덕에 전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었고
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
부모님의 도움으로 겨우 회복할 수 있었죠.
진짜 인생 공부 진짜 진하게 하네.
그렇게 다신 누군가를 만나지 못할 것 같았어요.
아우, 정신
만나지 마세요.
아.
어, 야, 완전 맛있겠다. 빨리 먹자. 그래?
아, 답답해.
아유.
아.
아유.
아니 또.
아.
아우.
징글징글하다 정말.
아.
먹고 나가자.
여긴 또 괜찮은 거 아니야, 의외로?
그래, 좀 괜찮았으면 좋겠다.
어.
이왕 만날 거면.
여긴 느낌 좀 괜찮은 거 같은데.
네.
네, 제발. 기도 메타, 기도한다.
뭐지? 뭐야? 어, 일어났어. 너한테 오는 거 아니야?
인상은 좀 착해 보이는데.
저기 안녕하세요.
네? 저요?
네. 제가 그쪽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저 괜찮으시면 번호 좀 주시겠어요?
어... 근데 죄송한데.
아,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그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. 그냥 지나치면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.
제발 좀 착하게만 해라 그래도.
아, 네.
아, 근데 확률적으로 그래. 좋은 사람일 수도 있겠다.
모르는 거죠.
네, 모르는 거예요.
아, 근데 번호는 좀 그렇고 에스엔에스 아이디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?
에스엔에스로.
아, 네. 좋아요.
엠지네 엠지.
감사합니다.
아이, 뭘 사랑에 빠졌네.
근데 사랑에 빠지는 게 또 당연할 나이기는 해요.
아, 맞아.
그렇게 알게 된 그는 그날부터 매일같이 연락을 해왔어요.
남자한테 딜만도 한데.
심지어 부모 말은 죽기 살기로 안 들으면서 어디서 생판 초면에 뭐 말은 엄청 잘 들어요 또.
<laughs>
나보다 세 살 많구나. 그럼 누나라 할게요.
연하네.
연하야?
누난 저 어때요? 난 누나 완전 마음에 드는데.
돌직구네.
난 오토바이 레이싱이 취미인데 다음에 한번 태워줄게요. 누나는 오늘 뭐 해? 나 언제 만나줄 건데? 응?
연하 귀여울 것 같아.
음. 지금 그냥 봐도 뭔가 귀여운 느낌.
뭐야?
응, 응, 응.
내 생각해?
깜짝이야. 왔어?
왜? 내가 보낸 톡들이 너무 감동적이야?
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거든? 진짜 이상한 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었다. 왜?
나 이상한 애 아니라니까. 나 여자한테 번호 물어본 것도 처음이야.
정말?
그래, 알겠어.